네, 안녕하세요. 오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팔 일 오전 아홉 시 사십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비트코인 시황 분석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네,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요, 오천이백이십칠, 이만 칠천 원을 네, 하고 있네요. 일단은 비트코인이 잘 가다가 어제 밤 조정을 끝나고 이 오십일 선에서 반등을 기다리다가 예, 갑자기 한 시간 차트 기준으로 갑자기 아침 여덟 시쯤에 뚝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네, 네 시간 차트를 보면요, 현재 이 추세 라인은 아직 깨지지 않고 버텨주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일봉 같은 경우도 현재 양봉으로 다시 시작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아홉 시 장마감하기 전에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있을 때 이거는 이 상승 코스프레를 하기 위해서 저런다라고 얘기합니다. 네, 상승 코스프레를 하는 게 뭐냐면 현재도 대부분의 알트들이 다들 빨간색으로 네, 상승을 하는 걸로 보일 수 있죠. 하지만 실제로 상승하는 그림은 많이 떨어졌다가 반등하기 때문에 올라오는 양봉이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보기에 심리적으로 어, 오늘은 다 빨간색이네, 오늘은 상승하고 있네 라고 느끼는 거죠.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올라간 것처럼 보이지만은 어저께 가격보다는 떨어져 있다는 것을 우리 확인해 볼 수 있죠. 네, 이런 식으로 왜 상승, 네, 코스프레를 왜 하느냐, 뭐 사람들의 심리적인 투자 수요를 끌어들이기 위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반대로 가짜 상승을 보여주고 밑으로 더 털기 위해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다시 말해서 뭐 그 이유에 대해서는 시간이 지나봐야 알지, 지금은 이 세력들, 운전수들의 심리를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없다는 게 좀 아쉽긴 하고요. 하지만 뭐 전체적인 그림을 봤을 때 추세 라인을 다시 보는 것처럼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 여기만 깨지지 않으면 된다. 그리고 조만간 모든 가격들이 이 이평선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이평선들이 모여있는 자리에서는 뭐 큰 변화가 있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지금 자리에서는 차트로만 분석을 하는 거는 크게 무의미합니다. 왜? 차트상으로는 제가 말하는 것처럼 결과적으로는 횡보 모습이거든요. 네, 전체적으로 횡보 모습으로 보면 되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차트를 가지고 올라간다 떨어진다를 논하는 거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요, 오전에 새벽 동안에 있었던 뉴스 브리핑도 함께 이 차트 분석 시간에 합쳐서 설명하려고 합니다. 어떤 뉴스들이 있었는지 살펴볼게요. 네, 모건스탠리 산하 펀드에서 지비티씨의 오 점 팔만 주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아시는 것처럼 지비티씨는요, 그레이스케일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트코인 관련 펀드이고요. 이 펀드에 모든 모건스탠, 모건스탠리 산하 펀드에서 이 아시는 것처럼 아크 인베스트 이어 두 번째로 많은 금액을 투자하고 있다라는 기사가 떴습니다. 이걸 어떻게 알게 되었냐고요? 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는요, 매월 그 서류를 통해서 투자 내역에 대해서 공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칠월 말 기준으로요, 보-, 발표한 내용에 보면은 요게 많이 투자를 했다는 거, 모건 스탠리 산하 펀드에서 엄청난 투자를 했다는 거가 확인이 됐고요.
그리고 또 어떤 뉴스가 있을까요? 네. 애널리스트 비티씨, 비트코인이 이십 주 에스엠에이를 지지지켜야 상승 이상적인 강세가 나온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관련된 뭐 이 차트 모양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보시는 것처럼 여기가, 예, 여기 주황색이 예, 이십 주 에스엠에이거든요. 에스엠에이는 뭐 단순 이동 평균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보는 이엠에이랑 뭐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엠에이랑. 근데 이십일선을 지금 지켜주고 있다. 그래서 이 친구 하는 얘기는 이 이십일선을 지켜주고 있다면은 육만 사천 달러의 고점 얼마든지 넘길 수 있다. 뭐 지금 자리가 뭐 나쁘지 않다. 그리고 혹시 여기가 깨져서 만 오천 달러까지 깨지면, 만약에 깨진다고 하면 뭐 그때 가면 육만 사천 달러가 고점으로 느껴지겠지만 그게 아니고서는 더 크게 올라갈 거다. 고점 갱신 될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네, 이 친구가 뭐 얘기한 것 같아요. 그리고 예, 비트코인 거래소 예, 공급량 이십팔 개월 동안 최저다. 예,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거래소에 비트코인 물량이 없습니다. 지금 가격이 떨어질 때도 볼륨이 안 터지는 이유는 개미들 말고는 던질 사람도 없고요. 그리고 큰 물량을 던졌다가는 밑에서 다시 매집이 힘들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거래소에서 엄청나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비트코인이 떨어지는 일은 없을 거로 생각이 되고요. 또 유에스디티 공급량을 증가한다고 했죠. 유에스디티가 뭐예요? 바로 테더입니다. 테더는 비트코인을 살 때 현금으로 사는 게 아니라 현금을 테더로 바꾸고 테더로 비트코인을 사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카지노로 따지면 칩이랑 같은 겁니다. 칩의 공급량이 증가했다는 소리는 뭐예요? 많은 사람들이 현금을 칩으로 바꿨다는 소리. 다시 말해서 많은 사람이 현금을 테더로 바꿔서 그걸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살려고 대기하고 있다는 것으로 확인해 볼 수 있죠. 여기도 나오죠. 테더의 공급량 증가는 암호화폐 구매력 증가를 의미한다. 예, 당연한 겁니다. 돈을 많이 지금 세팅해 놓고 대기하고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현재 거래소에 비트코인은 줄어들고 있고, 그리고 비트코인을 살 수 있는 자금력은 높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가격은요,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 시장이 얼마나 조만간 큰 폭발이 있을 것인가를 우리는 기대하고 대기하고 있어야 되죠. 그리고 네, 칠레 같은 경우는 내년에 뭐 씨비디씨 운영 전략 한다고 얘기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 지금 올해 안에 만약에 비트코인에게 큰 이슈, 큰 호재가 터진다 그러면 바로 이티에프일 겁니다. 근데 이번에도 이티에프 관련된 또 관련 기사 나오죠. 나스닥 출신 이티에프 전문가가요, 바로 미국 증권거래소의 비트코인 이티씨 출시 승인을 주저하고 있는 데 대해 에스이씨는, 에스이씨는 투자자들에게 선택권을 제공해야 한다. 투자자들은 자신의 투자 니즈와 투자 전략에 맞춰 자산에 노출되어 있어야 한다며 비트코인 선물과 현물 이티에프를 동시에 승인해야 된다고 주장했다. 근데 이거는 지금 많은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에스이씨에서 이티에프 승인과 관련해서 많은 압박을 받고 있고요. 실제로 에스이씨 그 그 총재 역시도 이 이티에프 승인에 대해서 긍정적이라고 본인 입으로도 얘기할 정도로 이거 조만간 될 겁니다. 예, 이티에프가 올해 될 거냐 아니면 내년 초에 될 거냐 요거 가지고 현재 많이 사람들이 발갑을 까고 있는 거거든요. 만약에 이티에프가 올해 안에 된다 그럼 삼 개월 안에 되겠죠. 만약에 올해 안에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는 순간에 알트코인들 또 비트코인들, 예, 모든 이 블록체인 관련된 코인들이요 가격이 일제 엄청나게 상승을 할 겁니다. 네, 이티에프가 되는데 왜 코인이 상승을 하느냐? 단순 당연하죠. 예, 쉽게 말해서 우리가 어떤 제품을 만들었어요. 근데 그 제품의 납품을 우리 동네에다 한다고 합시다. 그러면 동네에서는 잘 팔리겠죠. 하지만 옆에 있는 동네 안에 다른 도시, 다른 나라에서 또 내가 만든 물건을 팔 수 있다고 한다면 더 큰 돈을 벌 수 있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이티에프 같은 경우도요. 그냥 우리가 코인판에서만, 이 거래소에서만 거래를 했다면 이티에프가 되는 동시에 증권가에서도 바로 비트코인의 직접적인 또는 간접적인 투자가 가능해지는 거거든요. 그만큼의 그 투자할 수 있는 환경이 넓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티에프가 된다고 했을 경우에는 이 코인 시장이 엄청나게 급속도로 커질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티에프가 돼야 된다고 하는 거고요. 이티에프가 됐다고 했을 경우에는 엄청난 시세 상승이 있을 거다라고 모두가 예상하고 있는 겁니다. 네, 실제로 전 세계 암호화폐 투자 펀드에 육 주 연속 자금이 순유입되고 있죠. 네, 많은 사람들이 이미 냄새를 맡은 거죠. 예, 이티에프는 조만간 될 것이고, 그리고 거래소 물량도 없어지고 있고, 그리고 대기 수요들이 많다, 매수를 위한 대기 수요들이 많다는 게 많은 사람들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많은 전 세계 암호화폐 투자 펀드들도 육 주 연속 계속 투자금이 유입되고 있는 겁니다. 네, 공화당 상원의원 경선 후보 미국 비티씨 전략 및 자산으로 매입해야 된다. 네, 말하죠. 비트코인은 이제 더 이상 투기 자금이 아니고요. 전략적인 투자 자금으로 네, 지금 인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많은 정치가들한테 현재 미국에 있는 정치인들은 이 비트코인에 관해서 현재 상당히 큰 이슈로 작용하고 있고요. 실제로 선거를, 선거 활동을 하는데 하나의 무기로서도 사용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그 정도로 현재 미국에서는요, 비트코인이 큰 이슈가 되고 있고요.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에 투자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오전에는 뭐 요 정도, 네, 요 정도 기사들이 나와 있는 것 같네요. 오늘 아침에 나와 있는 뉴스들만 해도요, 매우 호재의 뉴스들, 좋은 뉴스들만 가득하죠. 네, 그러니까 지금 비트코인 가격 뭐 좀 떨어졌다, 뭐 오천이백만 원이 깨졌네 마네 요거 가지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네, 오늘 하루도 예, 너무 신경 쓰지 말고 개인 활동을 하다 보면은 조만간 좋은 소식이 있고요. 좋은 소식이 있을 때 하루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올라가는 게 아니라 하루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라갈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현재 김프는 사 퍼센트대로 김프가 약간 올랐습니다. 예, 다시 말해서 해외에서 지금도 많이 떨어지고 있다는 거 볼 수 있고요. 네, 해외에서 떨어지는 거는 개인적으로 이거 떨어진 거는 예, 롱에 대한 기대를 깨기 위해서 계속해서 롱만 치면 떨구고 롱만 치면 떨구는 그림이 나오고 있거든요. 다시 말해서 마진 거래소에서도 현재 올라가는 타이밍에 개미들을 태우지 않고 올라가겠다라는 의지가 강한 거로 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장대 음봉이 떴지만 실제로 거래량은 터지지 않았거든요. 예, 거래량은 터지지 않고 장대 음봉이 빠진 거기 때문에 예, 지금 자리 제가 봤을 때는 개미털기, 계속해서 개미털기 하고 있는 걸로 보이고요. 예, 여러분도 물량 뺏기지 말고 잘 간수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오전 예, 비트코인 시황 분석 그리고 비트코인 관련 뉴스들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조금 있다가 예, 다시 정규 방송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 방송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같이 부탁드릴게요. 오늘 방송도 여기서 끝입니다.